안산시는 안산 대부도 뱃길 조성 사업을 마무리하고 오는 18일부터 안산호 정식 운항에 돌입한다고 밝혔습니다. 반달섬에서 대부도 방아머리에 이르는 새로운 뱃길 노선은 반달섬 선착장에서 출발해 방아머리 선착장에 도착하는 약 13km 구간으로 편도 약 40분에서 45분이 소요됩니다. 이번 사업은 옛 뱃길을 재현해 새로운 해양관광 콘텐츠로 활용해 지역관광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 2017년부터 추진된 대부도 뱃길 사업은 그간 전기 추진 선박의 배터리 성능 저하 문제 등으로 운항 선박 건조, 구매 계약 해제와 사업자 변경이라는 난항을 겪었습니다. 현재는 새로운 위탁 사업자가 전기 선박 대신 디젤을 연료로 하는 여객선을 운행하는 것으로 변경됐습니다. 시는 이번 뱃길 개통을 안산 시티투어 및 톡버스 등 교통 인프라와 연계해 관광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할 계획입니다. 팍스경제TV였습니다.